야, 너 혹시 장모님이 엄청 부자인데 사위는 완전 흙수저인 경우 상상해 본 적 있어? 오늘은 그런 반전 스토리를 한번 풀어볼까 해. 완전 흥미진진할걸? 자, 여기 평범하다 못해 조금 가난한 사위가 있었어. 넉살은 좋지만 가진 건 별로 없는 그런 흔한 케이스 있잖아. 근데 이 사위의 장모님은 상상 초월 갑부, 재벌, 드라마에서나 나올 법한 엄청난 자산가였던 거야. 처음엔 장모님이 사위를 탐탁지 않아 했겠지? 돈 없고 배경 없고 뻔한 스토리 아니겠어? 근데 여기서 반전. 장모님이 사위의 진가를 알아보기 시작한 거야. 돈은 없어도 사람 됨됨이가 된 녀석이라는 걸 말이지. 굳은 일도 마다하지 않고 항상 긍정적이고 무엇보다 딸을 너무나 아끼는 모습에 감동한 거지. 장모님은 사위에게 숨겨둔 재산을 물려주기로 결심해. 겉모습만 보고 판단했던 자신을 반성하면서 말이야. 사위는 졸지에 벼락부자가 되고 장모님은 그런 사위를 보면서 흐뭇해하는 거지. 완전 드라마틱하지 않아? 어때, 오늘 내가 준비한 이야기는? 꽤 재밌었지? 이런 반전 스토리가 더 궁금하다면 구독하고 알림 설정 잊지 마. 다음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올게.